원인은 뭐 그냥 상식적으로 접근해도 되고요. <coughs> 대책이 출제가 많이 됩니다. 예. 특히 블럼슈타인의 과밀수용 해소 방안이 출제가 뭐 여러 차례 됐기 때문에 이 대책을 정확하게 기억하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자, 원인 쪽으로 가보면 가볍게 확인을 해보세요. 뭐 수용 인원 대비 교정시설 부족이라든지 인구 증가에 따른 수용 인원 증가, 재범률 증가, 국민의 불안감, 뭐 국가나 법원의 강경책 등이 원인이 될 수가 있겠고, 다음 페이지에 바로 블럼슈타인의 해소 방안을 적어놨습니다. 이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무익한 전략은 어떻게 보면 전략이라고 할 수도 없어요. 들어오는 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근데 이것도 블럼슈타인은 해소 방안의 하나로서 분류하고 있다라는 것 때문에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선별적 무능력화입니다. 여기 넷째 줄에는 집합적 무능력화도 적혀 있지만 선별적 무능력화와 집합적 무능력화를 비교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거는 오른쪽 페이지에 26번에 비교표가 있으니까 그걸 마저 하는 김에 하면서 연결해서 볼게요. 그럼 오른쪽 페이지 26번. 집합적 무능력화란 모든 강력범죄자를 장기간 격리구금, 그래서 집합적이라는 것은 일정 수준 이상의 범죄자를 한꺼번에 전부 장기 격리 구금한다는 뜻이고, 선별적은 소수의 위험한 사람만 선별해서 구금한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과밀 수용 해소 방안, 즉 교도소 수용자를 줄일 수 있는 방안은 집합적은 안 되겠죠. 그래서 선별적 무능력화가 해소 방안이 될 수 있고 집합적 무능력화는 해소 방안이 될 수 없다. 일단 여기서 하나를 체크할 수 있겠고요. 나온 김에 2번의 선별적 무능력 과정에서 범죄 예측의 오류까지도 마저 보겠습니다. 26번에 잘못된 긍정이라고 하는 거는 잘못된 무엇을 긍정했다? 잘못된 이렇게 범죄의 이렇게 수식어를 넣어서 읽으면 쉽습니다. 잘못된 범죄의 긍정. 무슨 말이냐면 교정기관에서 범죄를 저지를 긍정을 해서 범죄를 앞으로도 저지를 거야 판단하면 어떻게 되죠? 장기간 격리 구금하겠죠? 근데 그게 잘못됐어. 그러면 범죄를 저지르지 않을 사람을 범죄를 저지를 것으로 긍정했기 때문에 불필요한 개인에 대한 장기 격리 구금으로 인한 인권 침해 문제가 발생할 우려가 있다. 이게 단점이고요. 그 다음에 잘못된 부정은 잘못된 범죄의 부정. 범죄를 저지르지 않을 것으로 판단했다면 사회에 빨리 내보내겠죠. 앞으로 범죄 저지르지 않을 사람이네 해서 일찍 내보내는데 잘못 판단했으면 큰일 나죠. 사회 안전을 위협하게 되겠죠. 예, 그렇게 효과를 연결할 수 있어야 되겠고요. 자, 이제 왼쪽 블럼슈타인의 해소 방안 중 선별적 무능력화로 오면 이제 설명을 다 했으니까 선별적 무능력화는 소수의 위험한 사람만 구금하기 때문에 과밀수용 해소 방안이 되지만 집합적 무능력화는 일정 수준 이상을 모두 격리 구금하니까 과밀수용 해소 방안이 아니다. 이게 중요하고요.
인구 감소 전략은 정문정책, 후문정책이 있죠. 정문정책은 처음부터 입소를 차단하는 거예요. 입소를 교정시설에 입소를 안 하게 되면 수용 인원이 공간이 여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집행유예라든지 뭐 각종 보호관찰, 뭐 가택구금, 벌금형 등 사회 내 처벌을 실시한다든지 이런 게 되겠고요. 후문 정책은 교정시설 내에 있는 수용자를 빨리 내보내면 공간이 비겠죠. 그래서 가석방이나 선시제도, 뭐 사면 등등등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자, 다음에 양형 결정 시 수용 능력 고려하는 거는 법원에서 결정을 내릴 때 수용 상태를 좀 고려해서 예를 들어서 징역형과 벌금형이 선택형으로 있다. 그러면 둘 중에 어떤 걸 선택해야 될 상황에서 수용 능력을 고려해서 형을 결정을 한다든지 이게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다음에 교정시설 증설 전략은 가장 적극적인 방법이긴 하지만 비용이 가장 많이 들기 때문에 쉽진 않죠. 그래서 여기 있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블룸슈타인의 과밀수용 해소 방안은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밑에 있는 4번에 헌법재판소의 구치소의 과밀수용 위헌 결정이죠. 이 서울지방교정청 산하에 있는 모 구치소에 너무나도 과도하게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성인 남자가 팔다리를 뻗고 잠을 잘 수도 없는 아주 비좁은 공간. 그렇다면 이 옆으로 누워가지고 칼잠을 자야 되는